자, 빈칸을 보시면 일단 빈칸이 중간에 있을 때는 그냥 이게 일단 정석이고, 그 다음에 앞문장을 읽어야 되는 단서가 있어. 앞문장을 읽고 내려와야 돼. 자, 앞문장 읽어야 되는 단서 있디 없디?
없어요.
딱히 없었지? 자, 일단은 그 한 가지 이유인데 어떤 이유냐? 우리가 뭐다? 행동하지 못하는 이유야? 기후변화에 대해서. 그러면 기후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되는 거지. 그게 뭐냐면 일반적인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통념이네. 일반적인 믿음. 얘 통념. 그럼 이런 어떤 통념 때문에 그 기후변화에 대한 조치를 못 취하고 있다는 얘기야. 과연 이거 어떤 통념인가? 이걸 찾으면 되겠지? 됐어. 앞문장 추적 없어? 자, 그 다음에 봐봐. 뒤에 보니까 for decades 나왔잖아. 수십 년 동안 이제. 수십 년 동안 뭐뭐 해왔다는 거는 통념될 수 있겠냐?
네.
됐지? 어, 얘는 지금 통념을 지금 암시하는 거야, 통념. 자, 수십 년 동안 기후변화가 어떤 예측이었습니다. 자, 뭐에 대한 예측이었냐면 미래에 대한 예측이었대. 아, 미래. 그래서, 그래서 과학자들이 자, 그것에 대해서 뭐다? 이야기를 했지? 얼마 동안?
미래.
수십 년 동안. 알겠지? 어? 자, 어떻게? 미래 시제로 얘기했대. 그러면 이게 지금 통념이지? 과학자들이 그 기후변화에 대해서 뭐다? 미래 시제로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알겠어? 이게 지금 통념이야, 통념. 그러면은 지금 기후변화에 대해서 뭐다? 뭔가 조치를 취하지 못했던 이유는 기후변화는 언제의 문제이기 때문에? 미래 시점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차피 기후변화는 나중에 일어날 거야.
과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조치를 안 취하는 거지. 지금 큰 문제가 없으니까. 이야기했어? 그래서 빈칸에는 뭐다? 기후변화는 미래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자, 볼까? 일 번. 기후변화는 과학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돼, 안 돼? 안 되지? 지금 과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잖아, 지금. 수십 년 동안. 과학과 관련이 있겠지? 자, 일 번 탈락. 자, 이 번. 자, far away는 멀리 떨어져 있다 이 말이잖아. 시간과 공간에 있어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미래 될 수 있겠냐?
네.
어, 이 번 가능. 삼 번. 에너지 효율성 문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니지? 에너지 효율성이 가장 중요하다. 이거 아니잖아. 사 번. 자, 주의 깊은 계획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것도 아니지? 오 번. 자, 그것이 발생하는 것을 막기에는 prevent 목적어 from ing잖아. 자, 목적어 from ing. 뭐 하는 걸 막다 이 말이지. 그것이 발생하는 것을 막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거야. 이거 아니지? 됐어? 달라? 정답은 일 번. 됐냐? 자, 정리해.